잉어, 잉어, 잉어.
成果を見せてあげるわ。
니코니코니 아나타노 하토의 니코니코니. 다크홀 8번 빗나가는 방송 유튜브에 뭐라 쳐야 나오냐고요? 그거에 대한 문의가 너무 많아. 올려야 되나? 조회수 잘 나올 것 같은데. 아씨, 편집 한번 좀 찾아볼게요. 조회수 꿀 빨아야지. 자, 요번에 느낌 왔거든요. 요번에 신기록 못 세운다? 잉어킹 할게요. 잉어, 잉어, 잉어. 바다는 싫어. 띠짱자 여러분들이 구독 안 누르는 거 싫어. 야, 어디 끝까지 가보자. 야, 8번은 아니겠지. 나도 사람이다. 내가 뭐 짐승도 아니고, 씨. 지랄을 해라. 지랄을 해. 지랄을 한다. <laughs> 나 진짜.
영상각을 이렇게 잡네.
와, 진짜 대단하다, 진짜. 대단하다. 바다야, 너 진짜 대단하다. 우리 바다 선생 대단하시네.